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5월 3일 365일 말씀과 함께 시간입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역대하 33장에서 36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역대하 33장에서는 유다 왕국의 제14대 왕 므낫세와 그의 뒤를 이어 15대 왕이 된 아몬의 통치 행적에 대해 기록되어 있습니다. 므낫세는 히스기야의 종교개혁과 신앙 부흥운동의 결실을 허물어버린 장본인으로 그는 백성들을 우상숭배에 빠뜨리는데 선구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아시리아 군대가 그를 사로잡아 바빌론으로 끌려가 환난을 당하자 므낫세는 겸비하여 회개합니다. 그의 회개를 듣고 하나님은 그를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시고 므낫세는 주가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며 우상을 제거하고 하나님의 제단을 회복하며 종교개혁을 시작합니다. 므낫세가 죽자 므낫세의 뒤를 이어 왕이 된 아몬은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손하지 않고 범죄함으로 자기 신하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34장에 기록된 요시야는 유대의 제16대 왕으로 경건한 지도력에 대한 모범을 보여준 왕입니다. 역대기 기자는 열왕기와는 달리 우상 타파 정책을 율법책의 발견보다 먼저 기록합니다. 요시야는 20살이 되자 우상 숭배를 완전히 제거하기 위해 단호한 조치를 취하는데 남유다뿐 아니라 북이스라엘의 영토에서도 개혁을 실행합니다. 그리고 퇴락한 하나님의 성전을 수리하기 위해 준비하고 시행하는데 이 과정에서 율법책을 발견합니다. 그 책을 읽고 요시야는 자신의 옷을 찢습니다. 율법책과 그에 대한 여대언자 훌다의 권고를 듣고 발견된 율법책을 낭독하고 언약을 갱신합니다. 35장에서는 요시야가 주의 집에서 섬기도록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격려하고 지시를 내릴 뿐 아니라 유월절을 지킨 것에 대해 자세히 기록합니다. 성전 수리 과정에서 발견된 율법책을 근거로 요시야는 개혁운동에 더욱 박차를 가합니다. 그리고 종교개혁의 절정으로 표현되는 유월절을 거룩히 지킴으로 유다 전역에 하나님 신앙을 회복시킵니다. 유월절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요시야는 자기 소유의 엄청난 수요의 희생 짐승들을 백성들에게 제공함으로 헌신의 모범을 보입니다. 그러나 이집트 왕 느고의 침입으로 인해 요시야는 전사하고 종교개혁 운동이 이스라엘 역사에 계속적으로 이어지지 못하고 도중에 중단됩니다. 36장은 왕국의 마지막 네 왕들의 통치에 대해 요약적으로 간략하게 소개합니다. 요시야가 죽은 후 남유다 왕과 백성은 모두 언약을 저버리게 됩니다. 요시야가 죽은 후 느고는 남유다를 지배하고 백성들에 의해 왕이 된 여호아스를 폐위시키고 이집트로 잡아갑니다. 25살의 왕이 된 여호야김은 11년 동안 예루살렘을 다스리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했고 그는 또한 바빌론으로 잡혀갑니다.
이어 8살의 왕이 된 요야긴도 다스리던 3개월 10일 동안 하나님께 악을 행하다가 바빌론으로 잡혀가고 그의 숙부 시드기야가 왕이 됩니다. 왕이 된 시드기야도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합니다. 시드기야는 느부갓네살을 배반하고 거의 2년간 바빌론의 군대의 성읍을 포위당합니다. 결국 성읍은 함락되고 성전은 파괴되며 남유다 백성 가운데 상당수가 바빌론으로 잡혀가고 남유다는 멸망합니다. 70년이 지난 후 하나님은 페르시아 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켜 조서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도록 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제 마음에 와닿은 말씀은 역대하 34장 1절 2절의 말씀입니다. 요시야가 통치하기 시작할 때 나이가 8세더라. 그가 예루살렘에서 31년 동안 통치하며 주의 눈앞에서 올바른 것을 행하여 자기 조상 다윗의 길들로 걷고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나 치우치지 아니하였더라. 요시야는 8살의 왕위에 오른 유다의 16대 왕입니다. 요시야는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지만 그의 조상 다윗의 길을 따르며 하나님의 성전을 수리했고 성전을 수리하다가 발견한 율법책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조상들이 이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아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여 나라가 어려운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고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며 종교개혁에 힘썼습니다. 유다의 왕들 중에 그 조상 다윗의 길로 걸었다고 평가받은 왕은 여호사밧과 히스기야, 요시야 세 사람뿐입니다. 그런데 요시야에게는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나 치우치지 않았다는 평가가 덧붙여져 있는데 이런 평가를 받을 왕은 요시야 한 사람뿐입니다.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나 치우치지 않았다는 것은 한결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았다는 뜻입니다. 성경을 보면 한때 하나님 앞에 선하게 살았던 왕들도 주변 정세나 인간관계에 흔들리고 자신의 감정이나 국가적인 유불리에 따라 흔들리곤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숭배에 빠졌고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그러나 요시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았기 때문에 좌우로 흔들리지 않고 믿음의 균형을 잡고 끝까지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믿음의 삶을 살려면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이 삶의 기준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모든 판단의 기준으로 삼으면 재물이나 소유, 인기나 사람들의 평가, 인간관계나 감정에 따라 이리저리 흔들리지 않고 항상 균형 잡힌 믿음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처럼 믿음의 선한 싸움을 끝까지 싸우고 하나님이 달리라고 맡기신 경주의 코스를 끝까지 달려갈 수 있고 믿음을 지키며 살 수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이 이리저리 흔들리는 것은 삶의 기준이 분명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삶의 기준이 분명한 사람은 무언가를 선택할 때 오래 망설이거나 주저하지 않고 신속하게 결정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내 생각이나 경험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선택해 보십시오. 그렇다면 우리가 망설이거나 주저하지 않고 신속하게 단순하게 결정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선택이 어렵다면 그것은 선택의 기준이 분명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크고 작은 것을 선택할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택의 기준이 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선택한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는 믿음의 능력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5월 3일 365일 말씀과 함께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